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영어가 세계어로 되어가고 있고 서양 문명의 바탕에는 성경이 있고 그래서 영어로 읽는 Easy Bible Stories, 이것은 우리에게 영어 문법 한 번 더 정리, 성경의 말씀에 대한 것 한 번 더 깊이 있게 생각해보는 시간이 될 거예요. 오늘은 예수님의 변화 세 번째 시간 출발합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내용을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첫 번째를 보시면요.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에 놀라 두려워 제정신이 아닌 제자들. 누가복음을 보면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하면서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잠자고 있던 이 제자들 세 명이 이제 깨서 변화된 예수님 모습을 보고 이렇게 놀라는 거지요. 그 다음 두 번째 하늘의 소리, 내 사랑하는 아들 그가 하는 말을 들으라. 첫 번째는 언제였지요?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신명기에도 있어요. 이미 모세를 통해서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내 하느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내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랬어요. 이렇게 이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나왔는데 변화된 모습이 있군요. 자, 이제 영어 시작해 볼게요. 세 명의 이 제자들이 이제 잠에 깨서 이렇게 변화된 모습, 두 명의 선지자를 보게 되네요. Peter and the other two disciples woke up. They saw how glorious Jesus was. They saw Moses and Elijah. Then the shadow of a cloud passed over them. Peter가 베드로죠. Woke up, 잠이 깨다 wake up의 과거. Glorious, 영광스러운. Moses, 모세의 영어 발음. Elijah, 엘리야의 영어 발음. Shadow는 그림자, pass over, 뭐뭐 위를 지나가다.
Peter and the other two disciples. 지금 베드로하고 나머지 두 제자들 모두 세 명이지요. Woke up. 이제 잠이 깼어요. They saw. 이 셋이 보았지요. 뭐를 봤느냐면 이 괄호 안에 들어있는 이게 목적어에 해당되는데 사실은 이게 감탄문이군요. How glorious Jesus was 라는 감탄문이 이 saw의 목적어로 들어와 있어요. 얼마나 예수님이 영광스러웠는지를 보게 되었다는 거죠. They saw Moses and Elijah. 또 예수님만 본 게 아니에요. 제자 세 명이 모세도 봤고 또 Elijah, 엘리사도 봤어요. Then the shadow of a cloud. 그러자 구름에 이렇게 그림자가 passed over them. 이 세 사람 위를 쓱 지나갔어요. 자, 이런 현상을 상상하면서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Peter and the other two disciples woke up. They saw how glorious Jesus was. They saw Moses and Elijah. Then the shadow of a cloud passed over them. 우리 감탄문은 how 다음에 형용사, 주어 동사. What이 나오게 되면 what 그 다음에 형용사와 명사, 주어 동사 이렇게 감탄문이 두 종류가 있지요. 자, 이제 얼른 다음 볼게요. 지금 이 장면에 세 사람의 모습은 없고 구름에 가려져서 이런 소리만 들렸다 이렇게 나타내고 있네요. A voice spoke from the cloud. This is my chosen son. Listen to what he says. Peter, John, and James were very afraid when they heard the voice. Spoke는 말하다 speak의 과거, my 첫 글자가 문장 중간인데 대문자인 거 보면 하느님이 하신 말씀. 그래서 나의, 즉 하느님의. Chosen, 선택하다 choose의 과거 분사. Son, 이것도 s가 대문자네요. 하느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피터가 베드로, John은 요한, James는 야곱 혹은 야고보, afraid는 두려운, heard 듣다 hear의 과거. A voice spoke from the cloud. 목소리가 구름을 통해서 들렸어요. 여기 재밌는 거는 voice라고 하는 무생물이 마치 사람인 것처럼 말을 했다 이렇게 표현했지요. 이런 걸 주어의 무생물 의인화라고 해요. 능동으로 쓰면 훨씬 더 강한 표현이죠. 또 하나, 우리나라 말에는 없는데 영어에 있는 표기, 요게 콜론, 즉 이런 내용이다. 지금 구름을 통해서 들리는 목소리의 내용은 이거입니다. 라고 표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요 따옴표 내용이 되죠. This is my chosen son. 이 사람은 내가 선택한 아들이다.
Listen to what he says. 그가 하는 말을 경청하라. 이런 소리가 구름을 통해서 들렸어요. Peter, John, and James, 이 제자 세 명이 were very afraid. 굉장히 두려웠지요. When they heard the voice. 이 소리를 들었을 때 말이에요. 자, 우리 정리해 볼까요? A voice spoke from the cloud. This is my chosen son. Listen to what he says. Peter, John, and James were very afraid when they heard the voice. 자, 이제 다음 문장 빨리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넘겨야 되겠어요, 슬라이드. 자, 넘겨볼게요. 음, 여기 지금 영어 단어가 하나 나왔는데 요거 읽으실 수 있을까요? Transfiguration. 이게 모습의 변화를 이렇게 영어로 표현해요. The Transfiguration of Jesus. 예수님의 변화. So they fell flat on the ground. Here, Jesus' glory is shown through the brightness of his face and clothes. The change is called transfiguration. Fell flat. 납작 엎드렸다. fall의 과거가 fell이고요. flat은 납작한. Jesus glory, 예수님의 영광. Jesus의 S가 또 발음이 되기 때문에 apostrophe 다음에 S를 안 써도 돼요. Show는 보이다 show의 과거 분사고요. Brightness, 밝음. Change는 여기서 명사로 바뀜. Transfiguration, figure가 모습인데 trans가 변한 거예요. 예수님의 변신, 변화. So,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they fell flat on the ground. 이 땅바닥에 납작 엎드렸죠. Here, Jesus' glory is shown. 여기에서 예수님의 영광이 보여지는 거예요. Through the brightness of his face and clothes. 예수님의 얼굴과 옷의 그 밝은 빛, 이걸 통해서 예수님의 영광이 보여지는 거지요. The change is called, 이러한 변화를 뭐라고 부르느냐 하면 transfiguration, 모습이 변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변신, 변화라고 해요. 정리해 볼까요? So they fell flat on the ground. Here, Jesus' glory is shown through the brightness of his face and clothes. The change is called transfiguration. 이렇게 산에서 예수님 모습이 변했기 때문에 변화산의 현상 이렇게들 얘기를 하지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우리 다음 시간에 마무리를 정말 져야겠어요.